안녕하세요. 저는 친환경 자연의 대니라고 합니다. 올롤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친환경 100% 친환경 자연에서 나온 대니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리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떤 업데이트를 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꾸민 이유, 바로 오늘은 친환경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와, 펫 장신구랑 새로운 집이 나왔는데 그 집의 가격 상태가 2250 로벅스여서 리뷰를 못할 줄 알았는데 오늘 850 로벅스로 입양이 줄었더라고요. 그래도 양심은 있는 입양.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이 두 개 한번 리뷰를 해볼 겁니다.
으아!
자, 안녕. 누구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제대로 된 목소리로 돌아온 엘레라고 합니다.
와, 드디어 정상적인가요? <laughs> 드디어?
아니요, 스킨을 보시오.
에? 뭐야? 왜 그러세요?
재활용됐습니다.
<laughs> 재활용. 어쨌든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볼까요?
대님 쏘나요?
에? 와우. 자, 새로운 펫 장신구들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와우! 어? 이거 제가 쓰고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오, 엘리 지금 이거 재활용 이거 모자에 썼네.
얘는 모자 있었네요. 전기 다이너마이트 이거 이거
이거 태양열. 태양열. 태양열이야.
터지는 거 아니에요?
태양열은
터지겠네. 이거 봐, 이거 줄 좀 봐봐. 파란색 빨간색.
태양열 에너지는요, 태양열을 이렇게 흡수를 해서 그걸 전기로 하는 그런 친환경적인 그런, 네, 그리고 이거는 버섯.
제가 사야겠네요.
<laughs> 근데 이게 왜 친환경이죠?
와.
버섯? 어쨌든
버섯을 뽑아서 위에다가
이것은 바로 낙엽입니다.
원, 원.
아, 가을 때문에 이런 건가? 근데 이거 사야 돼?
쓸데없이 고퀄이야.
사야 돼?
쓸데없이 고퀄이네.
근데 이게 1850원이라고? 아, 이거 사면 좀 흑운데?
아.
이거, 오, 이게 내 마음에 드는데?
<laughs>
이거 사자. 와, 솔방울? 솔방울?
아, 너 뭐 살까?
솔방울 귀걸이 이거 한번 사봐.
따갑겠다.
<laughs> 아, 따갑겠네, 그러니까. 이거 뭐야, 지금 고슴도치가 쓰면 좋을 것 같은.
오, 해봐. 뭐야? 징글벨이야?
징글베리어. 이게 더 자연, 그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네네. 그니까.
이걸 왜 먼저 냈지?
도치 한번 해볼래요, 일단.
그래요. 한번 도치한테 한번 씌워볼게요. 야!
뭐야, 귀엽다.
오, 좋아, 좋아. 괜찮은데? 이렇게 솔방울이 귀에 달려있죠. Free pins가 있는데, 자, 여기 이거 재활용 핀이 있거든요. 이거 한번 해봐요.
싫은데.
저는 이걸로 할게요.
뭐야?
자, 우리 다니엘.
저는 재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다니엘에게 이렇게 배지를 달아줬고.
오, 저도 달았습니다.
오, 괜찮은데?
아니, 저 이거 옷 좀 빼면 안 될까요? 안 보여요.
아, 그래요?
<laughs>
빼세요. 괜찮은데? <laughs> 이거 봐봐.
아!
자연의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번에 친환경 집이 나왔다고 합니다. 친환경 자연의 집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볼까요? Eco National Earth House 라고 자연적인 지구의 집.
Oh my god.
<laughs> 뭐 해석하면 이렇게 되긴 하는데 그냥 저희는 친환경 자연의 집이라고 하시죠.
와. 네, 그럴 거면 아파트 저한테 주세요.
저희 둘을 합친 <laughs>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건 로벅스라고 합니다.
어.
특별하게. 자, 과연 가격은?
음. 음?
그렇습니다. 오프닝에서도 말했긴 했는데 원래는 이게 2250 로벅스였어요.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 와.
근데 2250 로벅스라면 아무도 안 사요.
네, 맞아요.
일단 흑우거든요, 사면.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850 로벅스로 깎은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네, 좋긴 한데 그래도 비싸긴 한데, 자, 그래도 자, 저번에 그 뭐냐,
네, 좋네요. 그렇게 사람들이 죄송합니다.
이게 800 로벅스죠?
네.
이게 레전드 리뷰라고 지금 800 로벅스 썼다고 했는데, 자, 그걸 뛰어넘을 리뷰가 몇 달도 아니고 <laughs> 몇 주 만에 옵니다.
와, 근데 아닙니다. 와, 빨리 사긴 하세요.
자, 가볼까요?
빨리 사라고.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떨리는데?
와, 와우! 와, 예쁘다.
와. 자, 겉모습부터 한번 볼까요?
들어가야지.
응?
들어갔다.
이걸 들어간다고? 자, 지금 보시면 머리 위에 다 있는 꽃처럼 지금 풀들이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오?
와, 되게 좀 꽃도 자라 있고, 아, 근데 이거는 안에보다 겉모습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와, 이거 삐뚤어지면 피자의 정답이에요.
아, 이거 되게, 아, 이거 겉모습이 되게 예쁘다. 디자인이 꽤 잘 뽑혔네요. 많이 특이해요, 여러분. 일단 집 구조가. 일단
안녕하세요.
이쪽에 방 1이 있습니다. 방 1이 있고, 여기 방 2가 아니네.
네. 방이.
방 1이 있고, 여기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네요. 계단 올라가 볼까요?
가볼까요? 또 방이 나옵니다.
올라가면 또 방이 나오고, 그 안에 또 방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쪽에도 방이 있습니다.
또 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시 올라갈 3층까지 있나? 올라가면 오, 이렇게 방이 있네요.
마지막 층입니다.
1층과 비슷하게. 이게 마지막인가요? 끝? 이거 뭔가 많이 흑우가 된 기분인데 아닌가요? 근데 이거를 막 상황극으로 잘 표현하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것 같은 집입니다.
마녀의 집 같네요.
그러니까 마녀의 집이요?
<laughs> 근데 아파트를 팔았다 했어요.
지금 제가 아파트를 1층에서 5층까지 다 꾸몄거든요. 그래서 다음 집은 뭘 꾸밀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 꾸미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제 생각에 이 집은 850 로벅스에서 한 400 로벅스까지 줄여도 된다.
네.
내 생각에는. 아니면 집을 넓혀라, 안 줄일 거면. <laughs> 그게 알맞는 평가인 것 같네요.
그래.
뭐 제가 펫을 모으는 것보다 집 모으는 걸 더 좋아해요. 입양하세요에서.
저도요.
그래서 저한테는 좀 흑우 같긴 하지만 저한테는 괜찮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집을 모으는 분이라면 일단 이게 디자인이 굉장히 좋아서 디자인은 솔직히 만점이라서 집을 모으시는 분이라면 사셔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
맞아요. 예뻐요.
다음번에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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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극이 올라갑니다. 한 5번은 말한 것 같은데 다음에 올라간다고.
네. <laughs>
이번에는 진짜 믿어주세요. 진짜 진짜 올라갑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엘바, 차바, 스바, 똥바, 제바.